안녕하세요. 오늘도 인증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우리 공부방 상치는 종목이 나왔어요. 근데 오늘 상치는 종목이 나왔긴 나왔는데 제가 장 초반에요. 상 못 친, 종가 상 못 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고가 상한가거든요. 이게 종목이 일단은 인증할게요. 오늘은 공방 대표적으로 오전장 대장주는 상 못 친다고 올렸고 고가 상한가입니다. 고가 상한가 만들고 내려왔어요. 일단 그래도 뭐 상한가 종목이 나온 거죠. 그래 일단 나오긴 나왔죠. 그래갖고 사진을 클릭하시면 어느 분 수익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인증해 주신 분도 감사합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저는 오늘 억수로 조심했거든요. 그리고 저는 오늘 수익 내긴 냈어요. 근데 음, 다른 분들도 수익 내신 분이 있긴 한데 오늘 장 같은 경우는 오늘 장이요. 개파락으로 시작했잖아요. 개파락으로 해갖고 지수가 밑으로 밀어버렸잖아요. 음, 이렇게 되면은 좀 수익 내기 어려운 장은 자, 장이긴 했죠. 그리고 오늘 상칠 종목이 있었거든요. 상칠 종목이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자, 지수만 좀 좋았으면 두 종목이 또 상쳤는데 결국에는 상 안 치더라고요. 상, 두 종목이 상칠 만한 종목이 있었어요, 오늘. 아무튼 간에 그래요. 그렇고 음, 오늘 지수 때문에 사람들이 오늘 돈 잃은 사람들 많을 것 같은데 일단 인정할게요. 이게 공부방이거든요. 일단 상한가 종목이 또 나오긴 나왔어요. 일단 공부 내용은 조금 가릴게요. 이것저것 자잘하게 수익 낸 것들은 많아요. 근데 뭐 수익, 수익권 딱 주고 다 뭐 곡 상 안 치고 쭉 내려버렸죠. 보여드릴까요? 아침에 제가 아침에 올린 것부터 올릴게요. 오늘 금요일. 음. 아 맞다. 어제 그거 어제 대장주도 오늘 상 올렸, 올랐잖아요. 어제 대장주 우리 어제 어제 대장주 이 점 몇 프로밖에 못 오른다 못 올랐다고 제가 그랬잖아요. 근데 어제 대장주 그 종목 솔트룩스도 오늘 오르는 거 보셨죠? 우리 공부방 대장주의 위력이거든요. 그게 하락장에서도 오르는 거 오르거든요. 우리 공부방 검색기가 굉장히 좋아요. 그죠? 오늘 금요일, 아니 목요일이고 일단 인증할게요. 금요일 아침에 제가 항상 이렇게 오늘 오늘 딱 장 시작 오늘 아침 시작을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은 공부 내용 총정리를요 쫙 이렇게 맨날 맨날 올려요. 사진들을 이게 맨날 그렇고 보는 거예요. 그래갖고 아침에 올렸어요. 아침에 여덟 시 오십사 분에 대부분의 종목이 개파락으로 시작하겠네요. 조심하시라고 딱 올렸어요. 그리고 솔트룩스 어제 우리 공부방 대장 종목이었는데 이 점 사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밖에 수익권 없었잖아요. 근데 이게 또 이제 제가 어, 제가 내렸다가 올라간다. 제가 올렸, 개인톡으로 어느 분 상담해드린 분이 있어요. 아무튼간에 그래갖고 어제 안 가고 애먹이던 대장주 솔트룩스가 이제야 올리네요. 오늘 거래량이 약, 많이 약해, 거래량이 약해서 많이 못 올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추격 매수 많이 못 올릴 거 이거 괜히 들어가봤자 고생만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하고 나서 솔트룩스가 오늘 그래도 한, 한 이 정도인가 올려줬죠. 그래도 한 이 정도 올려줬죠. 솔트룩스가 오늘 고가를 얼마 만들었지 한번 볼까요? 보자. 솔트룩스.
오늘 고가 오늘 올라줬잖아요. 오늘 저가 대비 고가 팔 점 팔 점 구이 퍼센트 있었네요. 상승. 고가 육 점 오구 퍼센트 올랐고 저가가 이 점 삼삼, 마이너스 이 점 삼삼 퍼센트니까. 아무튼 이렇게 눌렀다가 제가 올라간다고 어느 분한테 개인톡으로 상담했는데, 상담해드렸는데 이렇게 되면은 뭐 수익권이 있었죠. 아무튼 솔트룩스가 어제 우리 어제 대장주였는데 어제 안 가고 오늘 가더라고요. 지수가 오늘, 어, 오늘도 지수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 오늘 개파락으로 시작했어요. 아, 아래로 밀고. 그리고 어제 안 가고 애먹이던 대장주 솔트룩스가 이제야 올리네요. 오늘은 거래량이 약해서 많이 못 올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추격 매수 금지. 이게 사실 지금 사지 말란 뜻이에요. 추격 매수하면요, 눌러주면 사야 돼요. 눌러주면. 눌러줘서 굉장히 단타로 대응해야 돼요. 거래량이 약하면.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제 제가 검색기 사진을 딱 띄웠단 말이에요. 검색기에서, 검색기에서 금비가 대장으로 딱 뜨더라고요. 미래나노텍이랑. 금비랑 미래나노텍, 미래나노텍 오늘 고가 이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 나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침에 올려드렸단 말이에요. 눌리면 내려오면 잡으라고 했단 말이에요. 디지털 조선도 내려오면 잡으라 해서 디지털 조선은 같은 경우에는 수익권이 내려오갖고 저점 타점에서 우리 딱 잡는 타점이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 수익권이 한 삼 퍼센트 이렇게밖에 없었고, 금비가 오늘 대장이었잖아요. 금비. 오전장 단타, 오전장 대장이었어요. 금비가. 그리고 우리 검색기에서 이렇게 딱 제가 대장이 딱 뜰 때 제가 아 이게 대장이다 싶을 때 딱 캡처해서 딱 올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금비를 보면 되는 거예요. 대장을. 근데 제가 금비 상 못 친다고 올렸어요. 금비는 됐고 딱히 사킬 상 칠 만한 종목이 없다고 보셔야 합니다. 하고 올렸어요. 그리고 이 몇 종목 얘기했죠. 뭐, 뭐 미래나노텍 위험하고 레고캡도 위험하고 뭐 금비는 어제 상친 자리고 모아데이터가 바닥권 첫 상승봉으로 누르더라도 다시 오른 자리입니다. 뭐 모아데이터도 바닥권에서 상, 수익권이 있었고 아무튼간에 이렇게 하고 금비가 오늘 차트가 어떻게 움직였냐면요. 여러 종목이 수익권이 있었어요. 타점에서 잘 들어갔으면. 그런 거는 조금 자잘하게 수익 나온 건 인증도 안 해요. 금비가 이래가지고 오늘 제가, 제가 이런 자리에서 딱 올린단 말이에요. 내려오면 잡으라고. 그럼 우리 방 공부방 저점 타점 딱 요런 자리에요. 요런 자리. 이렇게 쫙 끌고 나오면 이게 수익권이 몇 프로지? 한 십 퍼센트 있었을걸요. 음. 이렇게 사선으로 끄면 수익이 더 작게 잡히는데 한 십 퍼센트 이상 있었죠. 그래갖고 고가 상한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상 못 친다 그랬잖아요. 그럼 고가 상한가입니다 하면은 상에서 팔아야죠. 아무튼 이래갖고 금비가 오늘 수익권이 한 십 퍼센트 상한가가 있었어요. 그래갖고 디지털 조선 같은 경우는 제가 아예 앞에 매물이 너무 많다 하고 제가 거기 선을 아예 끄어드렸어요. 디지털 조선 들어갈 사람들을 보시라고. 보여드릴까요? 이게 시간 보세요. 열 시 이십구 분. 열 시 이십구 분에 올렸어요. 열 시 이십구 분에 이게 디지털 조선 차트거든요. 일, 이, 일, 이칠칠공, 이칠칠공에 선을 딱 그어서 올렸어요.
디지털 조선의 뭐 무슨 무슨 가격은 이십칠, 이거는 우리 공방 공부 내용이라서 오픈 못하고 이칠칠공 부근이라고 올렸었어요. 그럼 이칠칠공 부근에서 사갖고 단타로 먹고 나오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뭐 이것도 수익권 짧았어요. 근데 이것도 한, 한 몇 프로 나왔더라. 볼까요? 디지털 조선 이칠칠공 여기서 딱 선 그어서 올렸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만약에 샀으면 여기서 바로 여기서 이런 데서 한참 이렇게 올랐다가 이런 데서 뭐 돌파매로 들어갈 수 있지만 이런, 이런 데 짤막짤막하게 먹고 나오는 자리고, 만약 이칠칠공이 눌림 저점이란 말이에요. 단기 눌림 저점. 여기서 샀으면은 여기서 딱 찍고 또 쫙 올랐잖아요. 크게는 아니지만은 이러면 수익권이 몇 프로 있었지? 한 사 퍼센트 있었네요. 그럼 사 퍼센트 있으면 제가 이제 또 팔아야 되는 자리에서는 또 축하드립니다 이래버리거든요. 그럼 그때 딱 팔면 되는 거거든요. 아무튼 간에 이래가지고 오늘 금비가 또 이제 여기서 또 여기서 또 상승 나올 때 제가 또 상, 상승 올라온다고 상승 축하드립니다 하면서 보라고 일단 올렸죠. 아무튼 그래갖고 또 이제 금비가 고가 상한가, 금비가 또 이렇고 브이아이 딱 브이아이 상한가 만들고 브이아이 만들고 그러고 나서 금비가 여기 보시면 고가 상한가 만들었단 말이에요. 고가 상한가. 그러니까 금비 고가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이랬어요. 그래갖고 어제 상친 자리가 상치면 이익 보존 꼭 걸어두셔야 합니다 하면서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상에서 팔아야죠. 상 풀리면은. 아무튼 그래갖고 금비가 오늘 고가 상한가예요. 그러니까 뭐 상한가 종목이 겨우 나왔다고 볼 수 있어요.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도 오늘 장만 좋았으면 오늘 상치는 자리였거든요. 이 고점 거기 여기를 뚫고 상 만드는 자리였어요. 근데 오늘 지수가 안 좋아서 좀 내려와 버리더라고요. 이런 거 만약에 뭐 익절 못해서 물리신 분들은 밑에서 물 타서 수익권 되면 즉시 빠져나와야 돼요. 음, 아무튼 그렇고. 그래갖고 이때 제가 올렸단 말이에요. 이렇게 미래나노텍 이십오 퍼센트, 이 점 오, 이십오 점 팔팔 퍼센트 나올 때 볼린저 밴드 중심선은 진짜 꼭 지켜야 된다. 이거는 중심선은 꼭 지켜야 됩니다. 우리는 타점 여기란 말이에요. 바닥 요 자리란 말이에요. 여기서 사서 끌고 가는 거예요. 우리는 중심선은 꼭 지켜야 됩니다 했잖아요. 그래서 중심선 못 지키고 내렸잖아요. 그럼 거기서 익절하고 나와야 돼요. 그러면 디지털 조선 또 디지털 조선도 아까 그거 올린 이, 이칠칠공 찍고 상승이지요. 디지털 조선도 아까 선 그어드렸죠. 제가 상승이지요. 축하드립니다 했잖아요. 그럼 여기서 딱 파는 거예요. 팔아야 되는 거. 그럼 여기서 이제 축하드립니다 팔고 이렇게 나서 이후에 흐름 어땠는지 보여드릴까요? 제가 여기서 축하드립니다 했잖아요. 여기서. 그럼 여기서 쭉 내렸잖아요. 그래서 딱 고점에서 제가 축하드립니다 딱 한단 말이에요. 아무튼간에 그렇고 오전에 올린 내용입니다. 하고 이게 디지털 조선 가격은 이칠칠공 부근입니다. 하고 이칠칠공 부근에서 사면은 반등이 나오는 거죠. 아무튼 이거는 이 디지털 조선 같은 거 제가 지지선도 올려드렸어요.
그리고 모아데이터. 모아데이터도 우리 공부방, 모아데이터도 한번 볼 수 있다 올렸는데, 모아데이터도 지금 여기 타점, 우리 공부방 타점이에요, 여기가. 그리고 여기서 했으면 모아데이터도 한, 한 오 퍼센트 수익권 있었겠네요. 그러니까 자잘한 수익들 이런 거는 인증도 안 해요. 하고 여기서 딱 고점 만들 때 제가 축하드립니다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거기서 팔면 되는 거예요, 그냥. 그래갖고 아무튼간에 그래가지고 오늘은 뭐 대장주, 우리 방 공방 대장주는 그, 오늘 금비였어요, 금비. 아무튼간에 그래서 이제 금비를 보자 보자. 금비가 일단 상, 상한가인데, 또 삼아알미늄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 그 옛날부터 공방 관심 종목이었어요. 삼아알미늄도 오늘 오후장에 살짝 대장하다가 또 내렸잖아요. 지수 안 좋아서 그래요. 삼아알미늄 같은 경우도 오늘 상칠만한 자리였어요. 상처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자리였는데 지수 때문에 밀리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공방은 장중 단타는 대장주만 하시고 직장 매매는 고르고 골라 두 종목씩 하는 게 좋거든요. 아무튼 그래갖고 오늘 인증이 있어요. 오늘 공방 대표적으로 오전장 대장주는 상 못 친다고 올렸고 고가 상한가입니다. 이렇게 해서 올렸거든요. 아무튼 그래요. 그 스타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들어오셨을 때는 굉장히 주린이 분이셨는데 지금 하루하루 굉장히 발전해 나가시고 오늘 이 어려운 장에, 이 하락장에 지금 삼 점 오팔 퍼센트 삼십오만 원 칠천 원 버셨고요. 저도 벌었어요. 보여드릴까, 제 수익. 오랜만에 매매했어요, 저는. 저는 삼알미늄 들어갔어요. 삼알미늄이 좋더라고요. 삼아알미늄 제 계속 오전장에 계속 매매 안 하고 그냥 쉬고 있다가 공방에 글만 계속 올리다가 공부 내용만 계속 올리고 글만 계속 올리다가 저도 삼알미늄 매매했거든요. 아, 이거다 싶어가지고. 그리고 오늘 저는 백이십오만 원 벌었어요. 이 하락장에 번 건 대단한 거죠. 근데 억수 열받더라고요. 삼알미늄 오늘 상 치는 자리인데 상 안 치니까 억수 열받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분, 이분 스타님, 이거는 스타님도 이건 어제 인증이에요. 이거는 사십팔만 원, 칠 점 공구 퍼센트. 근데 단타를 해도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뛰긴 아닌데 대장주 들어가면은 수익률, 수익률이 거-, 보통 잘 들어가면 한 십 퍼센트 이상은 쑥쑥 나오고 상처 갖고 다음날에 갭, 다음날에 갭 뜨고 쫙 상승 나와버리면 한 삼십 단기로 하-, 일 박 이 일 만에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나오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상칠만한 종목만 딱 공-, 공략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대장이긴 한데 상 못 친다면 고가 상 칠 때 딱 팔면 되는 거고. 아무튼 간에 이런 방이니까요. 리딩, 리딩만 받아서 바-, 답이 없어요. 리딩 받는 거는요. 사랑하는 가족, 공, 차트 공부도 안 하고 주식 공부도 안 하고 리딩만 받는 거는요. 완전 도박이에요. 니 사기쳐봐라. 니 실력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사기쳐봐라. 니 말하는 대로 내가 다 따라가 볼게 하는 거고, 사랑하는 가족의 안전을 위협하는 행동이거든요. 주식은 공부 안 하면 답이 없어요. 주식 공부 한번 해놓으면 평생 노다지예요. 노후가 보장돼 있단 말이에요. 주식은 한번 공부 제대로 해놓으면.
우리 방에 직장인 매매가 괜찮아요. 그리고 우리 방 들어오시면요, 이렇게 제 사진을 딱 누르시잖아요. 공부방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사진을 누르시고요. 이 홈 버튼을 누르세요. 그리고 여기 이 홈 버튼 여기 메인에 요거 요 영상을 꼭 보셔야 돼요. 그 Bella 사칭 가짜 사기꾼 이거 이거 조, 꼭 보셔야 되고, 우리 공방 소개 영상입니다. 이거 꼭 보셔야 되거든요. 보세요. 이렇게 직장인 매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는. 아무튼 그래갖고 이렇게 해서 뭐 저는 수익 냈는데, 그것도 인증이 많아요. 많이 많이 있어요. 쌓였어요. 보여드릴까요? 어, 장이 없, 이러니까 저도 기운, 기분이 조금 다운되고. 하루님 육십오 퍼센트 아직까지 이게 이십 퍼센트밖에 안 파신 거예요. 더 많이 있어요. 하루님은 시드가. 이분 구백십이, 구백십이만 원. 이분이 김호땡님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김호땡님 천팔, 김호땡님 어제 수익 천팔백만 원. 김호땡님 개인톡으로 인증한 거 또 보여드릴까요? 김호땡님. 이, 이분이, 이분이 기, 김호땡님이거든요. 김호땡님. 미스터 블루. 천팔백만 원 파셨거든요. 감사합니다. 삼십 퍼센트만 판다는 게 실수로 도중에 전액을 팔아서 더 갈 것 같은데 아쉽네요. 분할 매도 하려고 하는데 이젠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네요. 가네요, 미스터 블루. 미스터 블루 이렇게 하셨고, 또 이분, 또 제주은행도 육백육십만 원. 천팔백, 아까 전에 미스터 블루는 천팔백만 원이잖아요. 천팔백만 원. 아무튼 이런 수익이 공부하시면은 가능한 방이니까요. 유튜브 영상 댓글 상단에요. 이 Bella 일 개인톡, Bella 일 대일 개인톡 이거 말고는 전부 다 Bella 가칭 사, 가짜 사칭방이니까 조심하시고, 요거 공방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거 누르고 들어오셔야 돼요. 오늘은 우리 공부방 상을 고가 상한가를 먹긴 먹는데 굉장히 찝찝하게 먹었어요, 오늘. 아무튼 상한가 종목이 또 고가 상한가 종목이 나오긴 나왔어요. 대장주, 장중단타 대장이라고 딱 뜬, 뜬, 딱 뜬 종목이 고가 상한가였어요. 검색기 만드는 법도 전부 다 공지, 공방 공지 안에 있고요. 모든 공부 내용을요, 제가 다 드려요. 그러니까 차트 설정부터가 일단 달라요. 우리는 일반, 일반 이평선 쓰지도 않아요. 우리는 세력들이 보는 이평선 쓰고 있고, 보는 것도 억수로 많고 그래요, 우리는. 아무튼 간에 차트 설정이 기본이거든요. 아무튼 간에 그렇게 해놓고, 어떤 데는요, 차트 설정만 해주고 오백만 원 받는 데도 있어요. 근데 우리 육 개월에 백칠십이면 굉장히 저렴한 거거든요. 그리고 공방 가입하실 분들은 육 개월에 백칠십밖에 안 할 때 지금 들어오셔야 돼요. 나중에 사람 많아지면 오백으로 올려요. 그러니까 요, 요 개인톡 링크 타고 들어오세요. 오늘 우리 공방은 찜찜하지만 뭐 오늘 또 고가 상한가 종목이 또 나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공부해서, 공부해서 이런 수익 내실 분들은 댓글 상단, 댓글 상단에 링크 보고 문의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뿅.